농마트.
유럽에서 건너온 입상유황, 아그로솔포를 소개합니다. 아그로솔포는 99.5%의 고순도 비료로 다양한 균, 해충에 적용되어 예방 효과가 매우 강력합니다. 또한 토양 환경이 최적일 경우 일주일 이내에 16%, 4주 이내에 71%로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황산염 형태로 빠르게 변환되어 공급됩니다. 특히 미생물을 응용 포집하여 제조된 제품으로 안정성이 매우 뛰어나다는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토양 내 잔류하는 월동 병해충 및 연작에 의한 병해충 발생을 감소시키며 괴경 비대를 촉진하고 과육을 조밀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잎을 두껍게 하여 광합성 효율을 높이고 냉해 등 생리장애 해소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사용 방법으로는 300평 기준 각종 병해충 예방 시 10에서 30kg, 일반 12시 15kg, 알칼리성 토양 개량 시 20에서 50kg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